안녕하세요. 세일즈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저희 salesinsight CRM을 통해 체결된 계약을 관리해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salesinsight CRM 내에선 체결된 계약에 대한 기본 정보뿐 아니라 계약에 사용된 품목 정보, 그리고 매출 채권 정보까지 통합하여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계약관리 메뉴에서 관리되는 항목은 신규 등록 화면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계약은 계약관리 메뉴 오른쪽 상단 등록 버튼을 통해 등록 가능합니다. 계약 담당과 담당 부서는 로그인하여 등록을 진행하는 사용자로 자동 설정되며 변경도 가능합니다. 고객사는 실제로 매출이 발생하는 곳을 의미하며 최종 납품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받는 곳을 의미합니다. 고객사나 최종 납품처와 별개로 배송지 또는 협력사와 같은 기업 정보도 별도로 설정하여 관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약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리스트 화면에서 등록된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계약관리 목록에서는 기본적으로 진행 중인 계약을 확인할 수 있으며 종료 여부 검색 조건 변경을 통해 종료된 계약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계약 조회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약 조회 화면은 상단의 타이틀과 코어 영역, 중앙의 탭, 하단의 탭별 상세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어 영역은 탭을 이동하더라도 변경되지 않아 계약 금액, 청구 및 수금 금액과 같이 계약과 관련된 주요 정보를 확인하시는 데에 용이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각 탭별 용도 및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정보 탭에서는 계약 등록 시 입력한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기본 정보에 대한 변경이 필요하실 때에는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변경하시면 되며, 계약이 종료된 경우 계약 정보의 오른쪽 상단 종료 버튼을 클릭하여 계약을 종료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변경된 이력은 히스토리 탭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품목 내역 탭에서는 계약을 통해 제공될 품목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으며 품목명을 비롯한 품목의 단가, 수량, 합계 금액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매출 채권 탭에서는 계약 이후 발생된 채권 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으며 매출 채권 탭에 입력된 내용을 바탕으로 청구와 수금 업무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청구관리 메뉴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탭에서는 계약과 관련된 주요 고객의 정보를 별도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영업활동 탭에서는 계약과 관련된 활동 내역을, 마지막으로 파일 탭에서는 계약서, 사업자 등록증과 같은 파일 정보를 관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일즈 인사이트 CRM을 통해 관리해 보실 수 있는 계약 관리 방법을 안내드렸습니다. 저희 세일즈 인사이트 CRM을 통해 보다 나은 계약 관리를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지금까지 세일즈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